패스 좋았어. 호이. 와우. 수비 수비. 어우, 완벽한 패스. 블락이나 막아. 공격 찬스. Nice block. 수비 수비. 공격 찬스. 어우, 완벽한 패스. 찐 패스. 하하. 수비 빨리 빨리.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공격 찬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Nice block. 블락이나 막아. 와우. 멋진 패스. Nice block. 공격 찬스. 이젠 내 거다. Nice block. 패스 좋았어. Nice block. 멋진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수비 빨리 빨리. 멋진 패스. 호이. 공격 찬스. 호이. 3점 슛. 패스 좋았어. 이젠 우리 차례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블락이나 막아. 공격 찬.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젠 우리 차례다. 공격 찬스. 패스 좋았어. 호이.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블락이나 막아. 멋진 패스. Nice block. 어우, 완벽한 패스. 수비 빨리빨리. 멋진 패스. 호이. 3포인트. 멋진 패스. 호이. 패스 좋아. 공격 찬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공격 찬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파이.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Block shot. 블럭이나 막아. 이젠 우리 차례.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공격 찬스. 자, 수비 수비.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슈퍼 블락. 이젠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블럭이나 막아. 패스 좋았어. 파이. 공격 찬스. 어우, 완벽한 패스. 수비, 빨리 빨리. 패스 좋았어. 공격 찬스. Block shot. 이젠 우리 차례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블럭이나 막아. 패스 좋았어. 이젠 우리 차례다. 패스 좋았어. 이젠 우리 차례다. 멋진. 이젠 우리 차례다. 블럭이나 막아. 이젠 우리 차례다. 어우, 완벽한 수비. 빨리 빨리. 어우, 완벽한. 이젠 우리 차례다.